이번 시간은 압력과 끓는 점의 관계를 만나보도록 할 건데요. 외부 압력이 높아지면 끓는 점도 높아지고 외부 압력이 낮아지면 끓는 점도 낮아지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요, 압력이 낮아짐으로써 끓는 점이 정말 낮아지는지 함께 확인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먼저 간단하게 준비물 소개하도록 할게요. 자, 이쪽에는 가열 장치가 준비되어 있고요. 위쪽 둥근 바닥 플라스크 속에는 물이 들어있습니다. 자, 먼저 물을 조금 끓여주도록 할게요. 자, 우리는 이 상태에서 물이 끓을 때까지 조금 기다려주도록 할게요. 네, 지금 이렇게 물이 끓고 있는데요. 우리가 생활하는 일기압에서 물의 끓는 점은 100도입니다. 자, 먼저 아래쪽에는 물이 있었고요. 위쪽에는 공기가 있었겠지만 물이 끓게 되면서 공기를 밀어내고 수증기로 가득 찬 상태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불을 끄고요. 입구를 막아서 플라스크를 좀 회전시켜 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플라스크의 입구를 고무 마개로 막고요. 뒤집어주는 과정에서 물의 온도는 어느 정도 낮아졌을 겁니다. 자, 이 속에는요, 100도보다 낮은 뜨거운 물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자, 당연히 100도가 아니기 때문에 물이 끓지 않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부터 이 플라스크 위쪽에 차가운 물을 부어주도록 할 건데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잘 확인해 보세요. 네, 이렇게 물이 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100도씨보다 낮은 온도에서 물이 끓을 수 있는 것일까요? 자, 이것은 바로 차가운 물을 부어주는 과정에서 수증기가 물로 액화되게 되고요. 그만큼 수증기양이 줄어들기 때문에 내부의 압력이 낮아지게 되면서 끓는 점도 낮아졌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외부 압력이 낮아지게 되면 끓는 점 역시도 낮아진다는 사실 잘 기억하시면서요. 자, 그럼 이와 관련된 보너스 실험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이번 보너스 실험은 감압용기를 이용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먼저 따뜻한 물을 감압용기 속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뜻한 물을 조금 넣고요. 감압용기 뚜껑을 닫고 펌프를 이용해서 내부의 공기를 빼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물에서 뽀글뽀글 기포가 올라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펌프를 이용해서 내부의 공기를 빼내게 되면 공기의 양이 줄어들게 되면서 용기 내부의 압력이 감소하게 됩니다. 자, 압력이 감소하게 되면 끓는 점도 낮아지게 되면서 자, 이렇게 물이 끓을 수 있었던 것인데요. 자, 이렇게 압력과 끓는 점의 관계 잘 기억해 두세요.